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상단에 보시면 모양도 똑같죠. 이름도 똑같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되지 않습니다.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오늘은 개당 육만 구천삼백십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상장하고 오백 달러까지 찍어주고 내려옵니다. 그 뒤로 쭉 팔 개월 동안 하락을 하죠. 작년 팔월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로 넘어와서 올해 삼월 달에 난리 났죠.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시월 달이죠. 백이십 퍼센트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그 근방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다시 미끄러졌죠. 자, 오늘은 개당 오십 점 팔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까지 올라갔으면 한번 대폭발을 보여줄 수도 있었는데 좀 아깝게 됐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있지만 이게 어제 거죠. 트위터에는 조금 delay가 있게 올라옵니다. 소식이. 자, 케이와이씨 유예된 거 올라왔습니다. 팔로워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삼백오십 점 사만, 뭐 계속 좋습니다. 팔로워 숫자는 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단기적인 목표를 또 올려서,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단기적인 목표 삼백육십만 잡고 올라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 내용을 보죠. 구글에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웹 검색 볼륨이 새로운 최고치에 도달하고 있으며 지난 파이데이의 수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한 수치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빨간 박스로 현재 요 정도 올라왔다는 거. 요렇게 한 번씩 검색량이 폭발했던 날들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분위기가 좋죠. 검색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건 관심이 많다는 거겠죠. 자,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검색을 해주면 수치가 날로 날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그래프가 하나 올라왔죠. Migration 현재 상태다. 한번 확대해보죠. 자, 월별로 쭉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지금 십일월 달 이제 뭐 거의 끝났으니까 여기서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시월 달에 정말 많이 됐죠, migration. 그리고 구월 달에는 완전 뭐 없다고 봐야 되고 편차가 너무 심합니다. 지금 우리가 급한 게 뭡니까? 목표를 채워야 될 게 케이와이씨는 뭐 벌써 목표량에 오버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migration이 이제 조금 부족한데 이 구월 달처럼 이렇게 없는 달이 이제 있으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수준을 유지해 줘야지. 구월은 좀 아니었고 지금 십일월 달도 사실 시월 달에 거의 뭐 반토막이잖아요. 아무리 못해도 한 시월 달 부근까지는 갔어야 되는데 우상향은 안 돼도 비슷하게는 나와야 될 텐데 십일월 달은 좀 아쉽다. 어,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십이월 달로 곧 넘어가는데 자, 아무리 못해도 십일월 달, 십일월 달에 요 수치보다는 조금 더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자, 사진이 하나 올라왔고 파이네트워크로 새로운 거래 시대를 시작하세요. 파이네트워크로 상품을 결제하면 편리할 뿐만 아니라 분산형 경제 생태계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열립니다. 신용카드나 현금이 필요 없습니다. 파이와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 파이네트워크와 함께 좋은 하루 보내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한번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아, 지금 보면 이 한글입니다. 상세 내역 보이시죠? 저의 매와 같은 눈으로 봤을 때 이 한글입니다. 지금 수량이 지금 엄청난 것 같은데요? 대략 봐도 만 개가 넘어간 것 같은데? 이거 뭐 차량을 사고 판 건지, 과거에 아우디 차량의 어떤 그 거래는 여러 번 있었는데 지금 보이는 것만 보면 지금 만 개가 넘어갔어요. 자, 이렇게 한국의 거래 사진이 해외 트위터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나중에는 정말 이 파이코인 가지고 비행기 티켓을 발권할 수 있는 그런 날도 오겠죠. 그러면 진짜로 이 휴대폰만 가지고 세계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꿈 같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채굴될 때 계속해서 끝까지 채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잠깐 멈추고요, 이거. 동영상이 너무 흔들려서 내용을 먼저 보죠. 활기찬 인도네시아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통합과 혁신의 등대로서 인지와 채택을 촉진합니다. 그들의 헌신은 분산된 미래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협업의 힘을 증명합니다. 함께 글로벌 디지털 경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씨브이 파이 네트워크. 인도네시아는 뭐 파이코인의 정말 진심인 국가죠. 그리고 이 지씨브이도 깊숙하게 낑겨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요. 자, 히잡을 쓰고 계시죠? 어, 역시 인도네시아. 너무 흔들려서 화질도 좀 너무 저품질이죠. 원본은 아마 깨끗할 텐데 어떻게 트위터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실제 영상은 아마 선명하겠죠. 당연히. 지금 여기 이제 트위터에 올라오면서 뭔가 좀 압축 압축되고 용량을 줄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 트위터 보면 또 고화질의 영상을 바로 올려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인도네시아의 많은 분들이 이렇게 거래 현장 채워주고 계십니다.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그렇죠. 이렇게 깨끗하게 아주 사진 동영상도 깨끗하게 올라오는 거 많거든요. 우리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처럼 그런 영상도 올라오기 때문에 조금 신경 써주시면 고화질의 영상을 또 올릴 수도 있겠죠. 자, 짧게 올라왔는데 파이 네트워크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하면서 지금 글자체가 베트남이죠. 베트남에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이렇게 차에 큼지막하게 파이 네트워크 적혀 있습니다. 확대를 해볼까요? 자, 오토바이 이렇게 타고 가시는데 지금 뒤에 분은 심각하죠. 이 사고 나면 이 뒤에 분 먼저 날아갑니다. 항상 그 뉴스에 많이 보셨죠. 어렸을 때부터 항상 들리는 소식. 뭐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뒤에 사람이 더 크게 다치죠. 본인은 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베트남의 이동 수단이 대부분 이 오토바이인데 생각보다 사고가 없다고 하지만 그 베트남 관련해서 유튜브의 코이티비, 베트남 쪽에 일 등이잖아요. 코이티비 보시면 그 사고 나는 것도 간간히 그 소식을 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막 뺑소니도 많고요. 베트남의 씨씨티비가 또 부족하기 때문에 뺑소니 쳐도 잡지도 못하고요. 거의 뭐 사건 해결 요런 거는 뭐 없다고 보면 될 정도로 완전 허술합니다.
그 코이티비에 나오더라고요. 코이티비에 보니까 뭐 카페에서 지갑을 훔쳐갔는데 씨씨티비에 얼굴도 다 나오고 그런데도 못 잡더라고요. 협조를 구하는 것 자체도 너무나 어렵고 일단 우리나라와 일단 다릅니다. 자, 이렇게 이동 중에 파이 네트워크가 새겨진 차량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잡혔습니다. 베트남도 뭐 역시 파이코인의 진심인 국가죠. 다음. 자, 다틀라 육십팔로 들어왔습니다. 깨끗한 화질의 동영상과 사진을 전해주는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 오늘은 약간 좀 뿌옇죠? 자, 카메룬의 소식. 아프리카 아주 귀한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계란 보이고 있고요. 바나나 보이고 있고요. 음료수. 자, 옷도 같이 입으셨죠? 자, 하늘 색깔의 옷도 보이고요. 자, 지금 계산하고 계시고 인터뷰까지. 씨씨브이가 또 낑긴 것 같죠? 자, 큐알코드 보이고 있고요. 카메룬 소식은 어쩌다가 진짜 가뭄에 콩나듯 한 번씩 올라옵니다. 와, 파이는 삼십일만 달러. 와, 대단하죠. 지씨브이가 이 카메룬까지 침투를 했습니다. 정말 미스테리한 운동이죠. 그러나 우리 파이코인 가지고 거래를 하고 있다는 거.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함께 보죠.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인 파이를 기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포괄적인 피투피 생태계와 온라인 경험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코어팀은 블록체인 보안을 유지하면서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파이를 액세스 가능하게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코인의 비전에 대해서 짤막하게 적어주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